오늘은 7장 말씀과 성례입니다. 말씀과 성례, 은혜 방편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교회에서 은혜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소요리 문답 88, 89, 그리고 92, 93 문과 답을 이렇게 아이들과 읽어주시면 되겠고, 첫 번째 봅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세 가지 방법은 무엇인가요? 이는 은혜의 방편 세 가지인데 말씀과 성례와 기도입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말씀과 성례만 보고 다음 주에 기도까지 함께 봅니다. 기도를 봅니다. 말씀과 성례인데, 말씀과 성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성례, 거룩한 예식이라는 뜻인데 성찬과 세례가 있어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은혜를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방편 세 가지, 말씀, 성례, 기도 세 가지가 있다. 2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첫 번째 방법은 말씀입니다. 말씀을 배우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소요리 문답 89문에서 제시하는 두 가지 방법을 적어봅시다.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성경 읽기와 설교 듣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는데 그 방법이 성경 읽는 것과 설교를 듣는 것. 이게 요즘에는 이런 큐티라든지 또 굳이 예배 시간에 듣게 되는 설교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많이 그런 유튜브나 라디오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설교를 많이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제 은혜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은혜 받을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더 많아졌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이제 처음 이 소요리 문답에 나왔을 때는 거의 1700년, 1800년도인데 그때 당시만 해도 교회 와야지만 설교를 들을 수 있고 말씀을 읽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 교회를 통해서 이 은혜를 받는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요즘에는 언제나 어디서든지 말씀을 읽을 수 있고 설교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더 은혜 받을 수, 은혜에 우리가 더 노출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네, 그렇습니다. 오히려 그래서 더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경향도 있겠죠. 어쨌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는데 그것은 성경을 읽는 것과 또 설교를 듣는 것이다. 그리고 이제 3번으로는 지난주일 설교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주일 설교를 집중해서 듣고 있나요? 만약 집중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함께 나눠봅시다. 지난주 설교 내용을 이제 나눠보면 좋겠죠. 지난주 설교 내용 혹시 기억하십니까? 선생님들? <laughs> 예. 지난주 설교 말씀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아뢰라, 구해라. 그리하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하나님의 평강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이런 이제 내용의 설교였습니다. 빌립보서 말씀이었는데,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이었는데, 이제 이것을 가지고 <coughs> 생각나시는 대로 아이들과 이렇게 나눠 주시면 되겠고, 중요한 것은 왜 설교를 집중하지 못하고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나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4번, 어떤 태도로 설교를 들어야 할까요? 여기 보면은 이제 1, 2, 3번 있는데, 주일 예배에 빠지지 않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듣고 말씀을 마음에 새긴다. 이건 내가 어떻게 하려고 노력해도 사실 잘 안 되는 거죠. 뭔가 이 2번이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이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지만 주일 예배도 안 빠지게 되고, 또 설교 말씀에 집중해서 듣게 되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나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인가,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고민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것 또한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이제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내가 정말 말씀을 사모할 수 있는, 말씀을 집중해서 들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또 우리에게 허락해 달라고 항상 간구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5번, 믿음이 자라려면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매 주일 예배에 빠지지 않고 말씀을 듣는다고 해서 믿음이 저절로 자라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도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다음 말씀들을 읽고 꾸준히 성경을 읽을 것을 다시 결단해 봅시다. 사실 일주일에 한 번 이 말씀을 듣는다고 해서 일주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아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만 이렇게 일주일 내내 있는 게 아니라 세상에 나가기 때문에 그리고 나 개인적인 그런 공간, 개인적인 시간들이 또 개인들에게 많기 때문에 그런 시간들을 보낼 때 과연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가? 정말 이 세상 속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친구들을 만날 때 믿음대로 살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런 문제들을 스스로 인식을 하고 또 그것을 내가 스스로 결단을 할 수 있어야 하고 계속해서 이 코람데오, 예전에도 코람데오 얘기를 했는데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행한다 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한다면 정말 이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할 수 있을 것이고, 네, 그렇게 믿음이 성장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죠. 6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두 번째 방법은 성례입니다. 이 말씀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 중요하지만 말씀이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 방법은 성례인데, 성례는 거룩한 예식이다. 신약의 성례들은 무엇인가요? 소요리 문답 93문을 읽고 답해 봅시다. 세례와 성찬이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세례. 이 마태복음, 여기 이제 성경 말씀 나오죠. 마태복음 28장 19절에 제자들에게 지상명령, 세례를 베풀어라. 그리고 고린도전서 또 11장 23절 25절, 마지막 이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하시면서 너희가 나를 기념하라. 이것이 이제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하면서 이 세례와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음을 감사하며 그 믿음을 되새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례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라고 합니다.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또 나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나를 천국 자녀로 불러주시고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 나만 세례받는 것, 내가 세례받는 것을 통해서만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세례받는 모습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그 은혜를 되새길 수 있는 것이고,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은혜들을 다시 기억하는 것이죠. 7번을 보면 세례의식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세례의식에는 죄 씻음과 그리스도와의 연합과 하나님의 자녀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한마디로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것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것을 표하는 것입니다. 표현. 많은 성도님들 앞에서 인증한다고 하죠. 요즘에 그런 인증들이 정말 많은데 그 인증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인증하는 예식이 되겠죠. 8번 성찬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떡과 잔은 각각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이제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이겠고, 9번 고린도전서 11장 27절에서 29절 말씀을 읽고 성찬에 어떤 태도로 참여해야 할지 나눠봅시다. 성찬에 참여하기 전 자신을 살피며 죄에 대해 회개해야 합니다. 물론 맞는 말이고, 제가 예전에 성찬식 할 때 저희끼리 할 때도 얘기해 드렸지만 성찬은 굉장히 기쁜 예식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희생만을 생각하면서 굉장히 슬프게 성찬을 참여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예수님의 그 피와 살을 통해서 내가 구원을 받고, 내가 예수님께서 나를 천국 백성으로 삼아 주셨고, 이것이 다시 생각하게 하는 것인데, 그러면은 너무 기쁜 예식이잖아요. 그래서 굳이 뭐 슬프게 참여할 필요 없고, 기쁜 마음으로, 물론 나의 죄는 다 회개해야 하는 것이고, 기쁜 마음으로 예식에 참여하면 된다. 자, 바이블 카툰 한번 보시면서 아이들과 이렇게 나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내일은 특별한 게 없고, 다음 주, 네, 일단 내일 우리 교사 회의를 통해서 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